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삼화네트웍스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5%씩 꾸준한 수익 단기로 여러분들 좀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있거든요. 자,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동안 증시 상승의 원인이었던 뭐 원전이라든지 관세 이런 협상 같은 섹터들의 악재가 지금 증시를 이렇게 강하게 눌러내고 있는 시점에 우리 엔터주들 관세에도 무풍지대에 있고 이 글로벌 K 컨텐츠 흥행이라든지 여기에 한한령 해제 같은 기대까지 이 호재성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튀어나오면서 상승을 이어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 중국이 해외 우수 프로그램 컨텐츠에 대한 개방을 좀 확대하기로 밝히면서 강한 상승을 1차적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연속적인 상승이 물론 조금 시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윗꼬리 긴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어쨌든 이런 상승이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와준 게, 자, 국무회의에서 이 대통령이 지금 국무위원들에게 이 K 컨텐츠 글로벌 확산을 지원할 종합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를 했다는 소식이 겹쳤잖아요. 그래서 관련주들이 전체적인 강세를 만들어내고 있는데, 결국 이런 이슈들이요, 그동안 침체되었던 이런 국내 뭐 드라마나 컨텐츠 제작 회사들이 확실한 이렇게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근본적인 기반이 마련되는 호재기도 하고요. 그냥 대선 앞두고 단순히 공약으로 테마성 흐름만 만들고 이렇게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국정계획 5개년 계획부터 이런 정책 기대감이 이제 하나하나 기대해서 자, 현실화되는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좀 지속적인 큰 시세를 이렇게 점차 점차 만들어 갈 거라는 거고요. 물론 워낙 지금 바닥에서 한 번에 이렇게 치고 올라온 만큼 여기 위에 굉장히 이런 악성 매물과 뭐 단기 차익 매물까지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런 단기 변동성은 키워갈 수 있겠지만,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부터 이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앞으로 우리 이 삼화네트웍스가 더 크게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될 그 트리거가 될 호재, 이걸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휘둘리지 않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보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자, 여러분들도 좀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뭐 이런 지지라든지 저항이라든지 뭐 이평선이라든지 이런 거 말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를 자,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여러분들 계산을 해서 수익을 정말 이렇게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 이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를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적어놨고요. 그리고 확보한 그 호재 내용 제가 5번 페이지에 자세하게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일정까지도 적어놨는데, 그럼 이 호재를 세력이 터트리면서 마지막 급등 랠리를 만들 텐데 곧바로 여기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트리면서 올릴 거란 말이에요. 자, 이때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편하게 맞춤 대응 좀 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막 쫓아다니고 또 이런 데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찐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질 변동성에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딱 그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이 종목명 삼화네트웍스 다 써주셔도 좋지만 그냥 편하게 조금이라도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삼화라고 앞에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거 꼭 좀 자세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제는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이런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아 이때 팔걸 이런 아쉬움보다는 더 큰 수익 기회 잡아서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지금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3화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하루에 5%씩 어떻게 하면 꾸준하게 이 단기 수익 챙길 수 있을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공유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